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 북한의 취약성에 우려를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와 관련해 국제사회의 원조를 지지하며 지원할 준비가 돼 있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첫 소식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13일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미국은 북한 주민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에 취약하다는 점에 깊이 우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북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억제하고 대응하기 위한 미국과 국제원조, 보건기구들의 활동을 강력히 지지하고 독려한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모건 오테이거스 국무부 대변인도 별도의 성명에서 미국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한 국제기구들의 원조에 대한 승인이 신속히 이루어지도록 할 준비가 돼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And Steve Biegun is that we can continue to move forward on the commitments made in Vietnam and.
국무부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와 관련해 최초 발병지인 중국을 제외하고 특정 국가의 상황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힌 것은 이례적입니다. 특히 비핵화 협상이 장기간 교착 상태인 가운데 미국 측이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 의사를 표명한 겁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에 대한 북한의 취약성에 미국이 반응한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아예 그런 진단 자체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북한에서 그런 진단할 수 있는 PCR 장비, 방호복 같은 거를 국제사회에서 지원했으면 좋겠다라는 걸 제가 아나운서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거에 대한 일종의 화답이죠.
하지만 의료 분야에 국한된 미국 지원에 북한이 호응할지에 대해선 회의적 전망이 나왔습니다.
한 가지 현안에 해당된 부분이 아니라 기대하는 거는 어쨌든 적극적인 대북 협상 의지 내지 변화된 태도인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오늘 그 국무부 성명 자체는 신종 코로나에 국한된, 그러니까 당면한 현안인 거잖아요.
한편 북한 당국은 현재까지 자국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는 나오지 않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14일 VOA에 북한 보건성이 지난 12월 30일부터 2월 9일 사이에 7,200명 이상이 북한에 입국했고 이 가운데 141명이 발열 증상을 보였지만 모두 음성으로 확인됐음을 알려왔다고 전했습니다. 또 북한은 코로나 바이러스를 진단할 장비와 역량을 갖추고 있으며 북한 측 요청에 따라 진단 시약과 보호 장비 등을 제공하고 있다고 WHO는 설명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북한이 지난해 말 새로운 전략무기 공개를 예고한 것과 관련해 미국 북부사령관은 미국 본토 위협 역량을 진전시킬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앨런 샤퍼 국방부 부차관은 북한의 핵전력 향상에 우려를 표하면서 비핵화 협상은 북한의 인권 문제와 국제규범 준수라는 전제 조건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And I talked to Secretary Reed, and he and I worked
상원 군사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한 테런스 오쇼너시 미국 북부사령관 겸 북미 항공우주방위사령관은 북한이 미국 본토를 위협할 수 있는 훨씬 더 뛰어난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의 비행 실험을 할 준비가 돼 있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쇼너시 사령관은 서면 답변을 통해 지난해 말 북한 김정은 위원장은 새로운 전략무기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밝히진 않았지만 최근 엔진 실험 등은 이런 준비를 시사했다는 겁니다. 또 북한은 2017년 수소폭탄뿐만 아니라 미국에 도달할 수 있는 두 개의 ICBM을 성공적으로 실험했다고 상기하면서 지난해 북한은 신형 단거리 미사일 시스템 실험 등을 감행하면서 궁극적으로 그들의 전략 시스템에 통합될 수 있는 기술의 진전을 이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앨런 샤퍼 미 국방부 군수담당 부차관은 워싱턴에서 열린 2020 핵억지 회의에 참석해 핵 확산 추세를 우려하면서 북한의 핵 개발을 대표적 사례로 들었습니다.
I look at proliferation in countries that may or may not be stable and sane. Anybody comfortable with North Korea having a nuclear weapon? Kind of worrisome, isn't it?
샤퍼 부차관은 그러면서 미국의 핵 억지력이 충분한지에 대한 의문도 제기했습니다. 새로운 전략무기 개발 등 북핵 확산과 관련한 VOA의 질문에는 자신은 북한을 신뢰하지 않는다면서 북한 비핵화 협상의 전제는 북한 주민들에 대한 인권 존중과 국제규범 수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I know that our president very much wants to make strategic deals with North Korea. I wish him well, but I think it will have to be under the terms and points of reference of acceptance of human rights for people, of acceptance of intellectual property, and acceptance of international norms. So you have to start there.
샤퍼 부차관은 이어 화학, 생물학 무기 등 모든 대량 살상 무기에 대한 방어가 중요하지만 핵 억지력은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김시영입니다.
미북 비핵화 협상이 본격화된 지 2년이 지났지만 계속 교착 상태에 빠진 데 대해 미국 내 한반도 전문가들은 북한의 공허한 비핵화 약속과 트럼프 행정부의 오판을 근본적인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VOA의 심층 취재에 응한 게리 사이모어 전 백악관 대량 살상 무기 담당 조정관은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은 북한과 김씨 왕조 생존에 필수적이라고 믿는 북한의 핵 억지력을 포기하겠다고 생각한 적이 없다면서 북한의 비핵화 의지에 대한 워싱턴의 회의적 인식을 밝혔습니다. 로버트 매닝 애틀랜틱 카운슬 선임연구원은 25년간의 미북 외교를 볼 때 어떤 김씨도 핵무기 포기를 대가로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히 밝힌 적이 없다며 그들은 절대 그럴 의도가 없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이런 모호한 태도 속에서 미국의 일방적인 양보를 끌어내기 위해 늘 비핵화 협상 여지를 남겼다는 점 역시 미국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든 요소이자 지리하게 협상을 끌게 만든 주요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의 정보기관들이 북한의 악성 코드와 악의적 사이버 활동 정황을 파악한 보고서를 공개하고 북한의 해킹 위협을 공개 경고했습니다. 미국 국방부와 연방수사국 FBI, 국토안보부는 14일 공개한 분석 보고서에서 북한의 해킹 조직 히든 코브라가 유포한 악성 코드 7종을 공개하고 이 악성 코드에는 데이터를 훔치고 파일 생성과 삭제, 원격 조종이 가능한 악성 파일이 담겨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이번 북한 소행 악성 코드와 관련해 북한의 사이버 공격자들이 불법 행위를 하고 자금을 탈취하며 제재를 회피하기 위해 피싱과 원격 접속에 악성 코드를 사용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유엔이 1969년 대한항공 여객기 납치 사건으로 끌려간 뒤 아직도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한국인 11명의 송환을 북한에 촉구했습니다. 실종자 가족 대표는 더 늦기 전에 북한이 대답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다겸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엔 인권최고대표사무소는 13일 발표한 성명에서 유엔 내 강제적 비자발적 실종에 관한 실무그룹 위원들과 토마스 킨타나 유엔 북한 인권특별보고관이 1969년 대한항공 여객기 납치 사건으로 끌려간 한국인 강제 실종의 문제에 우려하는 서한을 북한에 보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강제 실종된 11명의 가족들이 사랑하는 이들에 관한 어떤 정보도 없이 불확실성 속에서 50년이란 긴 세월을 기다렸다며 절대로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유엔 인권 전문가들은 실종자 11명의 생사와 행방에 관한 정보를 북한은 시급히 제공하고 이들의 자유로운 소통을 허용할 것을 북한 당국에 촉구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은 1969년 12월 11일 51명을 태운 대한항공 여객기를 공중납치해 북한으로 끌고 갔으며 국제사회의 비난이 거세지자 이듬해 39명만 송환하고 나머지 11명의 승객과 승무원은 여전히 돌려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항공 여객기 납치 사건 50년을 맞아 피해자 가족회의 황인철 대표는 자신의 아버지 등 납북자들의 조속한 송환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50년간 아무런 이유 없이 북한에 강제억류된 우리의 가족이 아직도 송환되지 않았음을 알리며 국제사회의 원칙과 질서에 따라 송환을 이룰 수 있도록 요구합니다.
황 대표는 이날 아버지와 찍은 유일한 사진이라며 납북 전 아버지의 모습을 담은 흑백 사진을 들고 나왔습니다.
69년도요. 예, 마지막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한 장의 사진.
유엔 최고대표사무소는 일부 납치 대상자가 고문과 부당한 대우를 받았다는 주장에 우려를 표한다며 지금이야말로 북한이 11명뿐 아니라 북한 내 강제실종 미제 사건 275건에 대한 해결을 위해 진정한 협력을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지다겸입니다.
미국 검찰이 세계 최대 통신장비 업체인 중국 화웨이에 대북 제재 위반 등 16개 혐의를 적용해 추가 기소했습니다. 뉴욕 연방검찰이 13일 브루클린 연방법원에 제출한 기소장에 따르면 화웨이의 미국 내 자회사들은 미국 기업의 영업 비밀을 빼돌리고 지적 재산권을 도용했습니다. 화웨이에 적용된 새로운 혐의에는 북한 내 사업활동과 이를 은폐하려는 시도가 포함됐습니다. 화웨이는 제재를 피하기 위해 자사 로고 없이 상품과 서비스를 북한에 보냈고 유엔의 제재를 받고 있는 북한을 지칭할 때 A9이라는 코드명을 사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서 화웨이는 북한의 통신망 구축을 도운 의혹이 있다는 지난해 7월 워싱턴 포스트 신문의 보도를 부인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